네, 십이월 이십사일 아, 저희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이 새벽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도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디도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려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아, 오늘부터 또 정부 방침에 의해서 어, 저희가 또 성전에 모이지 못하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어, 새벽 예배를 드리는데요. 또 어느 곳에서 또 우리가 아, 함께 하든지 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고 그렇게 예배하는 곳에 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부터는 아, 저희가 이제 디도서 말씀을 어, 묵상하게 될 텐데요. 이 디도서는 디모데 전서 후서와 함께 목회 서신이라고 합니다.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와 디도에게 어떻게 목회를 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교회를 세워나가야 할지를 알려주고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 디도가 어떤 사람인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사 절에 보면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디도를 참 아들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내가 너를 신앙 안에서 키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참으로 너를 사랑한다라는 말입니다. 디도는 헬라인이었지만은 바울의 믿음 안에서 양육을 통해서 훌륭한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바울이 가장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이 바로 디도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디도는 바울의 전도 여행에 늘 동행하였습니다. 즉 디도는 바울이 힘들고 어려운 선교 여행을 하는 동안에 줄곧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바울을 도왔던 사람이 바로 디도였습니다. 사실 디도는 이런 면에서 보면 디모데보다 더 유력한 인물이었던 것 같고요. 또 바울은 종종 그에게 아주 중요한 임무를 맡기곤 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 바울이 특별히 어려울 때에 늘 그와 함께하고 동행했던 사람이 바로 디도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디도를 향한 이 바울의 마음을 잘 표현하고 있는 말씀이 바로 고린도 후서 팔 장 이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바울이 이 디도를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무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다 라고 이렇게 디도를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동무다, 또 나의 동역자다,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다, 그리스도의 영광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 걸 보면 바울이 얼마나 디도를 믿었고 또 얼마나 바울을 신뢰하고 바울이 신뢰했던 그런 동역자로 생각했던 사람이 바로 디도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사랑했던 그 디도를 그레데 섬에 보내면서 바울은 이 디도를 이 그레데 섬에 보낸 이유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족한 것을 바로잡고 나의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기 위해서 이 디도를 그레데에 남겨놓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성경에 보면 이 그레데가 어떤 곳인가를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가 이제 앞으로 묵상을 하겠지만 이 계속해서 디도서 일 장에 반복해서 나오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이 그레데 사람들, 그리고 이 그레데는 어떤 곳인가, 십 절 말씀에 보면 바로 복종치 않는 자들이 많은 곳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또 헛된 말을 하는 자가 많은 곳이 바로 그레데입니다. 또 속이는 자가 많은 곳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이 할례당이 교회를 어지럽히는 곳이었습니다. 더러운 이익을 구하는 자들이 있었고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를 뒤엎는 그러한 자들이 많이 있었던 곳이 바로 이 그레데 지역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그레데는 악명 높은 곳이요, 참으로 골치 아픈 곳이고 문제가 굉장히 많았던 곳이 바로 이 그레데 지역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그레데의 현실을 볼 때에 바울이 디도에게 이야기하려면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되겠습니까? 정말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정말로 바울이 디도를 아끼고 사랑했다라면, 디도야, 내가 너를 그곳에서부터 데리고 나온 데는 이유가 있다. 그래야 맞을 것 같습니다. 이 그레데는 목회하기도 힘들고 악한 사람들이 많고 거짓 선지자들이 많고 내 사랑하는 디도 네가 목회하기에는 너무나도 힘든 곳이니 내가 너를 데리고 나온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바울은 이 그레데에 이 디도를 남겨놓은 이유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 많은 곳에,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곳에 내가 너를 남겨놓은 이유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디도도 바로 이 문제 많고 힘들고 이 어려운 지역, 이 그레데에 순종하며 남게 되는 것입니다. 불순종하거나 거역하지 않습니다. 따지지도 않습니다. 바울에게 나를 그렇게 사랑한다면서, 나를 그렇게 아낀다면서 왜 이렇게 문제 많은 곳에 나를 남겨두었습니까? 좀 좋은 데 보내주시지 그렇습니까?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전성교회 성도 여러분, 바로 여기에 믿음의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칭찬과 긍정적인 것이 하나도 없고 세상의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만 가득한 곳에 아들처럼 사랑하는 디도를 그곳에 남겨둔 이유가 있다라고 말하는 그 바울의 음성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들 문제 많은 이곳에 남겨두신 데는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부족한 것을 채우기 위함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그레데 섬을 방문하여 교회를 세웠지만은 바울은 이곳에 오래 머물러 있을 수가 없었고, 따라서 그 교회에 여러 가지 해결해야 될 문제들, 즉 거짓 선지자들과 또 잘못된 가르침의 문제, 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처럼 교회의 지도자들을 세우는 문제, 또 믿음의 실천을 강조해야만 하는 상황 등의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디도는 그레데 섬에 남겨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 없는 곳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아직 우리가 살아있고 또 수많은 교회 가운데 전성교회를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우리를 남겨두시고 그리고 기도의 자리에 나와 기도하게 하신 이유는 바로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그러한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지금 이곳에 남겨두신 그런 이유인 줄 믿습니다. 외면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함께 할 때에 또 사명을 가지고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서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이 그레데라고 하는 이 문제 많은 곳에서 이후에 보면 훌륭한 교사와 설교자들이 많이 배출되었다고 합니다. 이 고고학자들의 발굴에 의하면 그레데에서는 이 디도라고 하는 이 성자의 이름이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디도는 승리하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습니다. 이 문제 많은 곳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냈다라는 것이죠. 문제가 많다고 해서, 힘들다고 해서 그곳을 회피하지 아니하고 바울이 내가 너를 정말 남겨놓은 그 이유가 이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복음으로 이 사람들을 양육하게 하기 위해서 디도를 남겨놓았고, 디도는 그 말씀에 순종하며 최선을 다해서 양육하며 그 교회를 섬겼을 때에 이 그레데 지역에 이 문제 많은 이곳에서 많은 교사와 설교자들이 배출된 것입니다. 사명감을 가지고 나아갔을 때에 그 디도를 통하여서 놀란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명감을 가지고 심는 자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요 하나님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어렵고 참으로 힘든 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내일이면 우리가 함께 모여서 또 성탄절 예배를 드려야 되고, 또 십이월 삼십일일 또 우리가 다 함께 모여서 은혜로 이 송구영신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이 가장 중요한 예배를 함께 모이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럼에도 오늘 말씀처럼 우리를 이곳에 남겨두신 그 이유를 우리가 깨닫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더욱더 기도하고 더 사모하고 더 눈물 흘리며 나라와 민족, 교회를 위해서 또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통하여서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야 해서 이 믿음, 이 확신 가지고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가는, 그래서 오늘 디도가 그 그레데에 남겨져서 그 놀라운 사명을 감당하였던 것처럼 함께 이 길을 걸어가는, 함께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이 새벽에도 저희들 깨워주시고 또 비록 온라인이지만은 이렇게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바울이 사랑하는 그 믿음의 아들 디도를 문제 많은 그 그레데에 남겨놓은 이유가 부족한 것을 바로잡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함이듯 우리를 지금 이곳에 그리고 우리 전성교회에 남겨주신 이유도 동일한 줄 믿습니다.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은 그래도 흔들리지 않고 우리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전성교회에 남겨놓으신 그 뜻을 잘 깨달아 부족한 것을 채우고 무엇보다 복음으로 하나님의 귀한 능력 힘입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감당하며 나아가는 우리 전성의 모든 식구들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모여 가장 기뻐해야 할 이 성탄절 함께 모이지 못하고 가정에서 예배드리지만은 주님, 우리 모든 전성의 모든 식구들 가정 가운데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어렵고 힘들지만은 우리 주님만을 모시고 동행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루빨리 이 코로나십구가 잠잠해지고 또한 백신과 치료제가 개발이 되어 마음껏 교제하고 예배할 수 있는 날 하루빨리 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가 회복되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놀라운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전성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교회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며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귀한 전성교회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참으로 어렵고 힘든 시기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전성의 모든 식구들 가운데 하나님 놀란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 바라보며 또 주님께 모든 것 맡기며 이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픔과 또 병마와 싸우고 있는 많은 환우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회복케 되는 놀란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의 삶 속에서 마음껏 경험하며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온전히 우리 주님 앞에 부탁드리오니 우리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늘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귀한 축복과 은총 마음껏 누리는 우리 전성의 모든 식구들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온전히 우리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며 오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